슬라이스가 많이 나거나 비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열었던 클럽을 닫아주는 팔의 로테이션이 필요합니다. 로테이션을 잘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목으로 클럽을 안쪽으로 돌리는 것이 아닌 나의 손보다 클럽은 바깥쪽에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바깥쪽에 있게 만들려면 팔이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전완근을 돌리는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오늘 쉽게 로테이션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테이션이 필요한 이유는 백스윙 때 클럽이 열렸던 이 페이스 각을 몸통으로 가지고 오면서 클럽을 돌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돌려줄 때 잘못되는 동작들을 제가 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 같은 동작은 임팩트가 맞을 때 손목이 돌아가면서 클럽은 손보다 바깥쪽이 아닌 클럽이 안쪽으로 빠졌습니다. 이렇게 손목이 꺾이면서 볼을 치게 되면 볼이 왼쪽으로 스타트가 굉장히 많이 되게 됩니다. 먼저 연습이 돼야 되는 거는 타겟 쪽으로 일직선으로 보낸 상태에서 볼을 왼쪽으로 휘게끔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렇게 똑바로 보내면서 왼쪽을 휘게 만들려면 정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왼팔이 펴진 상태에서 전완근이 돌아가야 되는데요. 이때 팔로스루 구간에서 나의 손보다 클럽이 바깥쪽에서 전완근이 돌고 있어야 됩니다. 절대로 손보다 클럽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만들면 안 됩니다. 제가 볼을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동작처럼 다운스윙 때 왼팔에서 전완근이 돌면서 클럽은 굉장히 바깥쪽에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왼팔이 리드를 해주면서 전완근에 의해서 클럽이 돌아가야 되는데 손목을 빠르게 돌리기 위해서 양손을 당기게 되고 당긴 힘에서 손목을 돌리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손의 회전이 안 나오게 됩니다. 네, 프로 선수들은 어릴 때부터 훈련을 하면서 볼 앞에 가면 자연스럽게 전완근이 돌아가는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반복적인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왼손 전완근을 돌리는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손목이 꺾인 상태에서 클럽이 손보다 안쪽으로 돌아가는 상태에서 로테이션이 아닌 왼팔이 펴진 상태에서 전완근이 이렇게 로테이션을 만들면서 손보다 클럽이 바깥쪽에 있게끔 먼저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볼이 똑바로 출발을 하면서 왼쪽으로 볼이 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왼손의 전완근에 힘 없이 로테이션 생각 없이 볼을 바로 맞춰준다면 이제 자연스러운 스트레이트 볼이 될 겁니다. 네, 아까 제가 설명드린 프로 선수들처럼 자연스럽게 전완근의 힘이 익숙해지게끔 연습을 해줘야지 나올 건데요. 스틱을 놔두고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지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라인에 빨간 스틱을 놔뒀는데요. 임팩트가 나오면서 클럽이 빨간색 안쪽으로 손목이 로테이션이 되는 동작이 아닌 양팔이 펴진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만들어 빨간 스틱 라인으로 클럽 헤드가 지나가게끔 먼저 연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신경 쓸 점은 손보다 클럽은 바깥에서 로테이션을 해줘야 된다입니다. 네, 제가 볼을 한 개 더 쳐볼게요. 네, 지금 느낌처럼 양팔이 당겨치는 동작이 아닌 팔이 펴진 상태에서 클럽을 타겟 쪽을 유지하면서 전완근이 돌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정면에서 봤을 때 팔의 로테이션의 느낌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요. 그립 끝을 배꼽 라인에 맞춰줄 거예요. 맞춘 상태에서 팔의 로테이션을 만들 때 잘못된 동작들은 그립 쪽이 몸을 벗어나면서 손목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되면 클럽이 안으로 빠지면서 왼쪽 팔꿈치가 당겨지는 동작이 나오게 돼요. 네, 클럽이 많이 돌아간 것 같지만 클럽 페이스가 타겟 쪽으로 유지를 못하고 볼을 치게 만들면서 볼이 왼쪽으로 스타트가 되게 될 겁니다. 그립이 배꼽을 본 상태에서 전완근을 닫아주는 느낌을 받아줄 거예요. 전완근 돌 수 있게끔 이미지를 찾아주시고 내 팔이 가슴 앞으로 지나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돌리는 힘으로 임팩트를 맞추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 동작으로 볼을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동작처럼 전완근을 제가 많이 썼기 때문에 스타트는 똑바로 가면서 볼이 왼쪽으로 일정하게 휘고 있습니다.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동작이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로테이션을 생각하지 않아도 나의 양팔이 몸 앞으로 지나갈 때 자연스럽게 클럽을 닫아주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을 겁니다. 네, 볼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이미지로 이제 로테이션을 신경을 안 쓰게 되면 볼은 자연스럽게 슬라이스가 없어지면서 볼을 더 정확하고 빠른 타이밍에 볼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로테이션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올라갔다면 다운스윙 때도 간격이 유지가 되면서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데요. 이때 잘못되는 동작들은 강하게 끌려고 하면서 몸과 팔의 공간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팔이 당기는 힘으로 들어오게 되면 왼쪽 어깨가 올라가게 되고 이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만들게 되면 몸보다 클럽은 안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네, 백스윙 때 열렸던 힘을 다운스윙 때 간격을 유지하면서 50%의 힘을 다시 풀어줘야 됩니다. 이 푸는 로테이션의 타이밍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간격을 유지를 못하고 급하게 당긴 상태에서 손목을 돌게 된다면 내가 끌고 오는 힘에 의해 클럽이 더 열리게 되고 열린 각을 더 빠른 로테이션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열린 상태에서 손목을 돌려버리다 보니까 볼이 왼쪽으로 스타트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이 왼쪽으로 많이 스타트가 되고 오른쪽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내 백스윙 때 열린 만큼 다운스윙 때 간격을 유지하면서 같은 힘으로 닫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 동작으로 부드럽게 볼 한 개 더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동작으로 끄는 동작 50, 그 다음에 풀어주는 동작 50. 네, 이렇게 간격을 유지하면서 타이밍을 맞춰줄 수 있어야지 똑같은 스윙의 크기에서 클럽의 스피드를 일관성 있게 돌려낼 수 있습니다. 네, 다운스윙 때 50% 힘으로 간격 유지해주고 50%의 힘은 돌리는데 힘을 한 번 더 신경을 써서 쳐보겠습니다. 네, 지금 같은 동작처럼 간격을 유지하면서 내가 끌고 오는 동작 50%, 그 다음에 푸는 동작 50%를 신경 쓰면서 팔의 로테이션의 순서를 익혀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로테이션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슬라이스가 방지가 되고 더 중요한 비거리가 향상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슬라이스가 많이 나셨던 분들은 이 동작을 연습장에 가셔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로테이션에 대해 알아봤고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